자, 가봅시다. 2021년 수능특강 영어 10강 6번입니다. 자, 역시 내신 강의 어떤 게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지, 어법이 나올 수 있는지, 어휘가 나올 수 있는지 봅시다. 타운과 마을과 도시가 나와 있습니다. 타운은 city보다 좀 작은 걸 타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도시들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디에서? Developing country는 후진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암기할 필요 없이 developing이 발전 중인 나라니까 아직 발전한 게 아니죠. 개발도상국이란 말을 같은 쓰는데 개발도상국은 듣기 좋으라고 만든 말입니다. <laughs> 결국 후진국입니다. <laughs> 이 발전 중인 나라니까 이 후진국의 마을들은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적나라하게 깠나? 자, 이럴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어렸을 때 개발도상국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개발도상국일까? 좀 애매하긴 해요. 선진국이라고도 완전히 하기도 뭐하고 선진국에 가겠다고 하면 뭐하고 좀 애매한 상태입니다. 자, 개발도상국에서의 마을들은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제공하다. 그죠? 뭘 제공할 수 없냐? 첫 번째, 주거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에이, 선생님 가면 다 있잖아요. 안정된 주거죠. 아파트라든지 단독주택이라든지 이렇게. 개발도상국은 가보면 판잣집 뭐 이런 거, 그죠? 판잣집촌, 뭐 텐트 치고 살고 뭐 이런 거잖아요. 움막 치고 살고. 두 번째, infrastructure, 기반 시설을 infrastructure라고 합니다. 인프라라고 하죠. 수도, 전기 이런 거. 그 다음에 공공 이 서비스는 공공 public service겠죠, 그죠? Public service, 공공 서비스 이런 것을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뭐에 맞춰서? In pace with 하면 요것과 속도를 맞춰서 이런 뜻입니다. 뭐뭐와 속도를 맞춰. 뭐와 속도를 맞춰? 그들의 인구 증가입니다. Population growth. 그들의 인구 증가와 속도를 맞춰서 이런 것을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콤마하고 which가 나왔죠? And it. And it이 지금 이건지 and it이 무슨 얘기? 그들의 인구 증가가 이 which인지 아니면 앞문장 전체나 일부인지 따져봐야 돼요. 그리고 그것은 일반적으로 훨씬 더 빠릅니다. 뭐보다? 이거보다. 요거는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이렇게 되는 거죠. 훨씬 더 빠릅니다. 뭐보다? 이랬던 것보다. 그것이 유럽에서 그랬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뭐가? 인구 증가겠죠, 여기서는요. 그죠? 아, 바로 앞에 있는 거 요걸 받는 거죠. 그래서 그 인구 증가, 인구 증가. 근데 그것은 유럽에서 그랬던 것, it was 예전에 유럽에서, 그죠? 증가했던 것, 그런 것보다 빠른 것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됐어요. 그 결과는 그러니까 제공할 수가 없는 거야. 막 도시로 개발도상국이다 보니까 전부 일하려고 서울로 몰리는 것처럼 서울에 1,000만 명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큰 도시로 몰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은 슬럼화되고 주거 잘 제공 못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인구는 그러다 보니까 엄청 몰리게 되는 거죠. 그 결과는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계획하지 않은 슬럼이라는 거예요. 이 빈민가죠.
이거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 뭘 해주기에는. 그죠? 빈민가입니다. 뭐 없는, 기본적인 서비스가 없는 그런 계획되지 않은 그런 빈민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and there. 그리고 거기에서는요. 그죠? 그리고 거기에서는 조건이, 여기서는 뭐예요? 빈민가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where는요. 조건이, 삶의 조건이 아주 비참하다는 겁니다. miserable. 비참합니다. 좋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이러다 보니까 정치인들이 한마디씩 하죠. 여기를 갖다가 바꿔야 됩니다. 이것이 encourage A to do, A가 B 하도록 어떻게 권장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도록 권장한다는 거예요. A가 B 하도록. 자, 정치인과 donor agency, donor는 기부하는 거죠. 기부 기관이, 에이전시 하면은 우리 CIA처럼 정부 기관이나 대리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인이나 politician, 그 다음에 donor, 기부 기관이 뭘 하도록 권장해요? urbanization, urbanization 하면 도시화 이런 뜻입니다. 도시화를 뭐로서? 부정적인 것으로서 여기도록 어떻게 권장합니다. 부추깁니다. 부정적인이죠. 맞죠? 도시화를 안 좋아합니다, 이 사람들은. 왜? 빈민가 생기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나 슬럼가의 성장은 is neither, 이것도 nor 이것도 아닙니다. 슬럼가의 성장은 요것 때문에 대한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닙니다. neither A nor B. 그죠? 이것도 아니고 슬럼가의 성장은 불가피한 결과. 알겠죠? 도시화의 불가피한 결과. 슬럼가의 성장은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도시화가 되려면 어쩔 수 없는 현상이잖아. 필요악이잖아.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야. 도시화의 불가피한 결과가 아니라는 거야. 또한 이것도 아니라는 거야. Can it be? 조심해야죠. 별표 쳐서 주어 동사 도치돼 있는 거. nor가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것이 blame하면 비난하다거든. 지금 수동이니까 비난되어질 수 있는, 탓해질 수 있는 것도 아니야. 비난되다. 알겠죠? 비난되거나 비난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란 거야. 뭐로서? 이런 것으로 부족 때문에, 결여 때문에. 뭐의 결여에 의해서? financial resource 하면 재정 자원, 금융 자원. 그러한 것의 부족 때문에 비난되어야 될 것도 아니란 거죠. 왜? 슬럼가 하니까 야, 너네 슬럼가 물고 아파트 깨끗하게 건설해서 엄격히 심사해서 줬어야지, 집 없는 사람들한테. 근데 돈 없어? 그러니까 재정적인 그런 자원의 결여. 그 탓으로 돌릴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슬럼가는 또한 뭐냐? 슬럼가는 피할 수 없는 결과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재정적으로 자원이 부족하다고 그걸로 비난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슬럼가는 also 뭐가 될 수 있냐면 바로 이러한 제품이라는 것이 결과물이라는 거야. product 하면.
뭐냐? failed, 실패한 정책의 제품이고 첫 번째, 두 번째 bad governance, 별로 좋지 않은 통치 지배, 이게 통치 지배입니다. government가 아니니까 정부가 아니라 통치 지배의, 그죠? 제품의 결과이며 그 다음 세 번째 부적합한, in이 붙어 있죠. appropriate, 부적합한 법적 규제적 틀, 알겠죠? 부적합한 법적 규제적인 framework, 그죠? 그것의, 그죠? 결과물이고 세 번째 unresponsive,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 이게 네 번째죠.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 financial system. 이 responsive가 제대로 반응하다 이런 뜻이거든. un이 붙었으니까 예민하게 잘 순간에 반응하지 않는 금융 시스템. 그죠? 금융 시스템의 결과물입니다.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네. corruption, 부패. 그리고 and not least, 적어도 정치적 의지의 결여. 알겠죠? 요런 것. 슬럼가는 또한 요것의 결과물. 어떤 것? 실패한 정치라든지 부적절한 나쁜 통치라든지 부적합한 법적 규제적 틀이라든지 그 다음에 재정적 시스템에 덜 예민하게 반응하는 그것의 결과물이라든지 부패의 결과물일 수도 있고 not least 하면요, 무엇보다도 이런 뜻입니다. Not least는 적지 않게니까. 무엇보다도 a lack of political 그 다음에 will입니다. 정치적 의지의 결여의 결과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의지입니다. 여기서는요. 정치적 의지의 결과물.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몇몇 정부는요, 심지어 compound, 그 문제를 심화시킵니다. 몇몇 정부는 심지어 그 문제를 compound, 복잡하게 만들다, 심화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뭐함으로써? 제한함으로써. 접근을 제한함으로써. 알겠죠? 접근을 제한함으로써. 그죠? 땅과 어디에 대한? 땅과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누구에 대해서? 낮은 저소득의 이민자입니다. 멕시코라면 이집트, 아니 저 이집트래. 저기 미국이라면 멕시코. 그러니까 저소득의 이민자에 대한 땅과, 그죠? 토지와 공공 토지와, 여기서는 이게 토지고요. 공공 서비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제한함으로써 그 문제를 오히려 복잡하게 만든다는 거죠. 어떤 정부들은. 그러나 정책은요. 어디에 초점이 맞춰진 정책이냐? Stopping migration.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야, 이제 그러면 이제 그만 뭐 하지 마. 이제 이민자 받지 마. 왜? 통제가 잘 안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이 맞춰진 정책은 그만두게 만드는 거. Migration, 이주죠.
이민, 이주입니다. 이민, 이주를 그만두게 만드는데 집중된 그런 정책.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Compelling. 사람들을 강요하는 거예요. 뭐 하도록 강요해? 이제 도시 그만 살아. 너무 비싸잖아. 이렇게. 그죠? 도시 근교로 내쫓는 거, 돈 없는 사람들. 그 떠나게. 이게 urban area는 도시 지역이거든. urban이 도시니까. 도시 지역에 사람들을 떠나도록, 그죠? 강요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것은, 그런 정치는 설사 뭐가 있다 할지라도 설사 심지어 이것을 통해서, 이건 심지어 이것을 통해서, even through니까 심지어 무엇을 통해서. 이 eviction, eviction 하면요, 소개. 소개가 남을 소개해 주는 것이 아니라 다 비우는 거야. 소개 활동한다 그러죠? 다 비우는 거. excessive 어디 있을 텐데? Eviction 여기 있죠. 퇴거. 사람을 집에서 쫓아내는 거, 퇴거. 알겠죠? 퇴거. 거대한 퇴거를 통해서 도시 지역에서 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주는 안 받을래요. 라는 정책은 효과가 있다? 이런 걸 무시하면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Ineffective가 돼야 되는 거야. 이 hound가 쫓아내다거든. 쫓아내는 것. 그 가난한 사람들을 쫓아내는 것은 그 대신에, instead 하면 그 대신에 뭘 가지게 되냐? has made 이런 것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 그들의 삶을 이렇게 하게 한다는 거야. 목적어 다음에 뭐가 와요? 형용사가 오는 거죠. 그들의 삶을 좀 더 쉽게, 어떻게? 좀 더 어렵게, 더 어렵게 만들게 됩니다. 그죠? 가난한 사람들을 갖다 쫓아내는 것, 도시 지역에 쫓아내는 것은 그들의 삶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지금 무슨 내용이 나와 있어요? 도시와 마을들에서 개발도상국에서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현상이 나오고 있죠. 사람들이 너무 인구 증가를 못 이긴다는 겁니다. 훨씬 인구 증가가 빠르기 때문에. 근데 그 결과는 예기치 않은 슬럼가가 등장한다는 거야. 서비스가 부족한. 그죠? 이것이 당연히 어떤 일이 발생이 이러니까 이 슬럼가와 관련된 이런 것이 정치인들과 기관들로 하여금 야, 여기 좀 신경 써 이렇게 되는 거죠. Urbanization에. 그죠? Urbanization에 신경을 좀 저기 뭐야, 좀 신경 좀 쓰렴. 이거를 뭘로? 부정적인 것으로 보도록 얘기하고. 그러나 슬럼, 여기까지는 슬럼가의 안 좋은 점인데 슬럼가가 피할 수 없는 거냐? 아니, 피할 수 있는 거야. 슬럼가가 그냥 공공 다 누가 슬럼가가 좋겠어? 공공 재원, 금융 재원에 그 나라가 돈이 없으니까 걔네들 어디 딴 데 가서 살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없애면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또 부족한 거지 라고 그 문제도 아니란 거야. 슬럼은 또한 제품이라는 거지. 실패된 정책. 그죠? 그 다음에 실패된 정책에 또는 나쁜 통치에, 부적절한 법적 규제적인 틀에, 그리고 예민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financial system, 금융 시스템에, 그다음에 corruption, 부패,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치적 의지의 부족 때문에, 부족, 그죠? 부족함이죠. 정치적 의지의 결여. 이것 때문에 이것의 제품일 수 있다는 거죠. 예, 이것도 재밌는 표현입니다. 몇몇 정부는 심지어, 그죠? 이 문제를 복잡하게 만든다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제대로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푸는 거지. 접근을 제한하는 거. 누구? 저소득 이민자. 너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네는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정치는 뭐에 초점을 써? 이주를 금지시키고 사람들을 도시 지역에 쫓아내는 것을 중심으로 하는 정책은 설사 대규모의 뭐와 함께 퇴거를 통해서 효과적이다? 아니다. 비효과적이다. ineffective다. 효과가 없다. 이러한 가난한 사람을 쫓아내는 것은 그 대신에 그들의 삶을, 가난한 사람들을 훨씬 더 힘들게 한다는 거죠. 됐죠? 네, 이것도 나올 가능성이 많은 지문이에요. 오케이, 끊었다 갑시다.